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중국어의 아나운서 박소희입니다.
사회부 기자 박성준입니다.
성준 씨, 평소에 피로를 좀 많이 느끼시나요?
네. 피로를 많이 느끼다가 이제 크레이지 중국어를 촬영하러 소희 아나운서를 보는 순간 피로가 다 풀려요.
음? 좋겠습니다. 네, 부러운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다름이 아니라 제가 왜 피로 얘기를 했냐면요.
예,
어제 MBC 다큐 스페셜을 봤는데 번아웃 증후군이라는 게 나왔더라고요.
네. 아, 네. 번아웃 증후군 처음 듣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그런데 알고 보니까 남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우리 모두의 일인데, 우리 사회 부장님께서도 번아웃 증후군이 아닌가 오늘 저한테 쪽지가 왔더라고요.
네. 그런가요?
네,
이게 어쩌면 유행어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번아웃 증후군이 이제 스트레스를 넘어서 수면 장애부터 심지어는 자살 충동까지 일어난다고 하네요.
네, 네. 아, 상당히 심각한 병이네요.
심각하죠.
예.
네.
아, 그래서 그런지 이게 보면은 번아웃에 대한 이제 통계 수치가 좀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 직장인의 85%가 지금 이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네요.
네. 그렇군요. 굉장히 많은 수치인데요.
예, 그러면은 이제 소희 아나운서와 저도 거의 이제 번아웃 증후군에 시달린다고 봐야겠네요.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예.
네, 그렇죠. 그러면 제 생각에는 조금 특정 직업도 좀 번아웃 증후군이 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아무래도 교대를 하는 직업들, 특히 뭐 간호사라든지 아니면은 경찰, 소방관 이런 직업들이 반드시라고는 단정할 수 없지만은 번아웃 증후군에 시달릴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증후네. 좀, 네, 좀 이제 노출 정도가 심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간호사 분들 같은 경우는 대체로 한 몇 퍼센트 정도나 번아웃 증후군에 시달릴까요?
네. 아, 통계 자료에 의하면 한 70% 정도인데 아마 제가 아까 언급했던 그런 직업군들도 비슷한 수치로 시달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군요.
네,
이 피로가 이제는 사회 전체에 이제 만연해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중국어 표현도 피로에 관련된 걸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네. 좋죠. 예, 소희 아나운서를 하는 모든 건 항상 좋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아주 쉬운 단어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예, 예,
오늘 나 무척 피곤해 라는 것부터 해볼 텐데요.
네.
오늘이 뭐였죠?
오늘이 찐티엔이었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今天太累了.
찐티엔, 타이, 레이러.
네, 여기서 太 뭐뭐 了는 굉장히 뭐뭐 하다라는 정도 부사를 얘기를 합니다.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예, 찐티엔, 타이, 레이러.
한번 해볼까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발음도 정확했고 성조도 아주 잘하셨고요.
예,
이어서 두 번째 문장 간단하게 배워볼게요.
예,
보기에 굉장히 피곤해 보이세요? 라는 건데요.
네.
이 보기에.
보기에, 칸.
看.
예.
아주 잘하셨는데요.
칸.
看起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뒤에 더 붙네요. 예.
그렇죠.
칸치라이. 예.
看起来您很疲劳.
칸치라이. 닌, 헌, 피라오.
네, 疲劳. 굉장히 많이 들어본 단어 같죠?
뭐, 피로인가요, 그게?
네, 정답입니다.
예.
네, 보기에 당신 굉장히 피로해 보이네요. 라는 얘긴데요.
네.
한번 붙여서도 가능할까요?
예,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칸치라이, 니헌, 피리아오, 피라오, 피라오.
네. 네. 疲劳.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예.
사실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제 굉장히 피곤해 보일 때가 있잖아요, 동료가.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럴 때 굉장히 피곤하신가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한마디만 해도 피로가 풀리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하면 풀리지 않고 박소연 아나운서가 나중에 저한테 물어보면 풀릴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냥 저는 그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이 정도로 하고요.
예.
크레이지 중국어는 내일 다시 이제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大家明天见。
자.